안녕하세요. 저는 두 살 아들 한 명 키우고 있는 워킹맘입니다. 사는 곳은 경기도 수원시에 거주 중입니다. 저는 굉장히 내성적인 성격이라 부탁도 거절을 잘 못하고 아무리 내가 말해야 할 상황이 오더라도 꾹 참는 성격이랍니다. 이런 성격 때문에 부당한 일을 당하더라도 늘 당하고만 살았는데요. 그러다 보니 어느 순간은 다 놓게 되는 날이 오더라고요. 이런 저에게도 두 번 다시는 이렇게 살지 말아야지 라는 생각을 하게 된 때가 있는데요. 오늘 저의 이야기를 여러분들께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저와 남편은 10년 연애 끝에 결혼하고 아이가 바로 생기지 않아 고생을 많이 한 난임 케이스입니다. 둘 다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도 불구하고 아이가 생기지 않아 시댁에서는 압박을 해왔고 시아버지나 시어머니가 몸에 좋은 한약들을 지어올 정도로 두 분 다 손주를 바라셨습니다. 처녀 때 생리 한번 밀리지 않고 했기 때문에 자궁이 문제가 전혀 없다고 생각하기도 했고 또 딱히 아픈 것도 없어 당연히 저희에게 아기 천사가 바로 올 줄 알았죠. 근데 제 큰 착각이었을까요? 아이를 가지기는 많이 힘들어 포기하고 싶을 때 포기하지 않게 만든 힘은 바로 저였습니다. 아이를 너무 좋아하는 저는 결혼해서 아이 한 명을 꼭 낳자라는 주의였고 남편은 아이가 없어도 괜찮다는 주의였습니다. 시댁 어른들은 남편과 다르게 손주를 너무 바라셨고 그렇게 노력을 열심히 했죠. 노력을 열심히 하는데도 늘 실패하는 임신 때문인지 뭔가 마음도 많이 지쳐버린 때였는데요. 근데 제가 더 많이 지치게 된 이유는 또 한 가지 있습니다. 바로 시누 때문이었습니다. 시누이는 남편 여동생으로 저보다는 7살이나 어리답니다. 오랫동안 연애를 하면서 남편 여동생에 대해서 정말 진저리치게 잘 아는데요. 정말 사고치고 자기 마음대로 안 되면 물건 집어던지고 화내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시댁에서는 아무 말 안 하는 게 옛날에 시누이가 태어나고 두 분이 바빠서 시누이를 할머니한테 맡겨서 키운 게 아직도 미안해서 지금 아무 말도 못 하신다고요. 근데 그건 그거고 이건 이거잖아요. 원래 개차반인 건 알았지만 좀 크면 좀 달라질 줄 알았기도 했지요. 오랜 연애를 해서 어떤 사람인지 누구보다 잘 알았지만 결혼하면 잘 마주칠 일이 없겠지. 그래도 좀 나아지겠지 했던 게 저의 잘못된 생각이었던 것 같습니다. 시누의 성격을 그럼 잠깐 말씀드리자면 말 그대로 독불장군입니다. 자기 말이 늘 옳아야 하고 조금이라도 어긋나게 하면 핸드폰 다 끄고 잠수 타 걱정을 만드는 사람이었죠. 그뿐만이 아니라 자기 멋대로 사는 사람이라 거의 이 세상에 자기가 왕이라고 생각한다고 보시면 돼요. 워낙 자기 멋대로 생각해 솔직히 결혼하지 못할 줄 알았는데 그래도 짝은 있나 봅니다. 시누이가 결혼을 한다는 이야기를 듣고 얼마나 행복했던지. 더 이상 시댁에 가면 시누이를 자주 보지 않아도 될 생각에 솔직히 많이 들떠있던 적도 있었습니다.
근데 시누이는 임신을 하면서 남편에게 조르고 졸라 시댁 근처로 이사를 왔고 시누이 남편은 하루 왕복 2시간 넘게 출퇴근을 한다고 합니다. 물론 아이를 가지면 친정 근처에 오는 게 당연히 나은 줄은 알지만 저는 반갑지 않았거든요. 그런 시누이로 인해 제 결혼 생활이 힘들었던 것도 사실 맞습니다. 하나 조그마한 사건을 예를 들어보자면 어머님 생신 때 정말 비싼 식당을 예약했습니다. 한정식으로 나오는 코스 요리인데 어머님이 그런 데를 한 번도 안 가보셨다고 해 제가 3개월 전부터 예약해서 드디어 가는 날이 되었는데요. 근데 갑자기 시누이가 자기는 한정식이 먹기 싫다고 뷔페에 가고 싶다고 떼를 쓰는 거예요. 남편이 엄마 생일이고 거기 예약하는 것도 힘든데 그냥 가고 다음에 가자고 해도 막무가내로 그럼 자기 안 간다면서 자기끼리 먹고 오라고 난리를 치더군요. 하는 수 없이 어머님이 미안하지만 거기 취소를 해야 할 것 같다고 하고 취소를 했습니다. 시누이 원대로 근처에 있는 뷔페에 가서 식사를 했습니다. 그러면 자기 원하는 대로 갔으면 그것도 만족을 해야 하는데 또 괜히 여기로 왔다면서 만족이 안 된대요. 저보고 어쩌라고 하는 건지 먹으면서도 계속 투덜대길래 제가 속으로 지어준 별명이 세계 최강 투덜이거든요. 그러더니 뭐 인스타 감성 나오는 자기가 원하는 또 카페가 있다며 거기에 가자고 하더라고요. 오늘 어머님 생신인 거를 뻔히 알면서 저러니 엄마를 정말 생각하는 사람인가 싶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어머님 생신 선물을 드리면 옆에서 꼭 참견을 해요. 언니, 어디서 산 거예요? 이거 쿠팡에서 산 거 아니야? 예? 아니요. 백화점에서요. 우와, 엄마 좋겠다. 이런 거 사주는 며느리도 있어서 나는 언제 이런 거 받아보나? 옆에서 막 비꼬고요. 지금 이 이야기는 세 발의 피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느 정도 막무가내로 하냐면 같이 배달음식 시켜서 먹고 있으면 갑자기 그 음식 먹기 싫다고 다른 음식 시키라고 난리칩니다. 아직까지도 그 음식이 많이 남아있어서 다 버릴 것 같은데도 불구하고 그 음식은 꼭 시키고 한 입이라도 먹어야 직성이 풀리는 사람이거든요. 그런 시누이인지라 결혼하고 애기 낳으면 조금은 철들겠지 싶었던 게 제 큰 착각이었습니다. 애기를 낳으니 시누이는 시댁에 밥 먹다시피 오더라고요. 시누 남편이 바쁜 편이라 주말에도 나가서 일을 해야 하는 상황도 생기는데 그때마다 시누이는 육아가 힘들다며 매일같이 시댁에 와 있더라고요. 그럼 와 있기만 하면 되는데 저희 온다는 이야기만 들으면 저에게 매일같이 이것저것 시킵니다. 충분히 혼자서 할 수 있는 일인데도 불구하고 자기가 임신했다는 이유만으로 저를 매일 시켰는데요. 그 일은 직접 시누이네 가서 자기 무슨 옷을 가져다 달라. 자기가 정말 먹고 싶은 디저트가 있는데 그거를 사와라. 정말 임신 때만 생각하면 치가 떨릴 정도로 심부름을 했던 기억이 납니다. 임산부니까 아이를 가졌으니까 저도 참 많이 참고 지나갔었는데요. 근데 제가 더 참기 힘들었던 건 제가 아이를 기다리는 걸 뻔히 알면서 저에게 늘 하는 말이 이거였어요.
언니는 임신하지 마. 진짜 너무 힘들다. 너무 힘들어. 둘이 좋은데 뭐하러 애를 가져. 라면서 저를 볼 때마다 하는데 처음에는 저를 걱정해서 하는 말인가 싶어서 고마웠어요. 근데 계속 저 이야기를 하니 한 번은 나를 놀리는 건가? 임신을 못해서? 라는 생각이 들더군요. 그렇게 시누이가 출산하고 산후조리 2주에 산후 도우미 2주에 심지어 시댁 2주로 총 6주를 넘게 조리를 하더라고요. 저는 가까이서 처음 보는 아기가 너무 예뻐서 시누이는 힘들었지만 조카는 너무 예뻐서 시댁에 매일 갔던 기억이 납니다. 그 뒤로 신우는 절대 임신은 안 한다더니 다시 연년생으로 둘째를 가지더라고요. 그렇게 시누이는 애가 둘인 엄마가 되고 저는 그때까지 한국 사회에서 난임부부로 살아갔습니다. 그럴 때마다 시누이는 그거 난임 치료하는 거 돈 많이 들지 않냐면서 그 돈으로 차라리 맛있는 거 사 먹으라고 나중에 때 되면 생기고 안 생기면 안 생기는 거지라고 하는데 왜 그렇게까지 저는 그 말도 서운했을까요? 시누이는 미웠지만 조카 둘은 참 너무나 예쁘더라고요. 태어난 순간부터 자라오는 순간에 봐서 그런가 내 아이 같고 너무 예뻤어요. 그래서 시누이한테 애기 봐줄 테니까 나갔다 오라고도 하고 힘들 때면 종종 이야기하라고도 하기도 했습니다. 출산 선물로는 현금이랑 선물 이렇게 챙겨드렸어요. 물론 두 번째 출산 선물로 가지고 싶은 게 있다고 해 열심히 챙겨드렸는데요. 근데 제가 너무 많이 챙겨준 탓이었을까요? 아이가 커가면서 필요한 것들이 생기면 자기가 사는 게 아니라 저한테 늘 이거 어때요? 언니가 사주면 안 돼요? 오빠 이거 사줘. 엄마 아빠 이거 사줘 등의 이야기가 많았습니다. 물론 저나 남편이나 맞벌이를 해서 그런 것들을 보면 사주기는 했지만 가끔은 조금씩 울컥해지기도 하더라고요. 우리는 아이가 한 명도 없는데 벌써 시누이는 둘째까지 있다고 하니 참 부러웠습니다. 근데 부러워만 했어야 했을까요? 시누이의 자랑은 늘 끊임없이 지속되었습니다. 그러면서 늘 저에게 가지고 싶은 물건들이나 먹고 싶은 게 생기면 사진만 딸랑 보내곤 하더라고요. 몇 번 정도는 그냥 말없이 사서 보내기도 하고 직접 포장해서 주고 나름대로 숙모의 역할을 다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럴수록 시누이의 만행은 도를 지나치더군요. 임신도 자꾸 실패하고 시누이까지 그러니 한동안 우울증에 많이 힘들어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제가 그렇게 바라고 바라던 아기 천사가 저희를 찾아왔습니다. 병원에서 임신을 확인받았을 때 정말 세상을 다 가진 것 같았죠. 시누이도 당연히 가족이니까 축하해 줄 줄 알았는데 처음에는 축하하더니 나중에 결국에는 본색을 드러내더군요. 입덧이 초반에 너무 심한 편이라 제대로 잘 먹지를 못해서 오히려 살이 빠졌거든요. 근데 제가 딱 먹을 수 있는 것만 괜찮아서 그것만 먹곤 했거든요. 시누이가 근데 갑자기 그 음식이 먹기 싫었던 것 같아요.
저보고 언니 너무 유난 아니에요? 아무리 입덧이 심해도 그렇지 나 그거 정말 먹기 싫은데 라고 하니 남편이 옆에서 막 뭐라고 하더라고요. 너 임신 때를 생각해보라면서 하니까 시누이는 또 씩씩대더니 독불장군 같은 성격이 나와서 자기 집에 가겠다고 하더라고요. 남편이 그만 좀 오고 빨리 가라고 하니 울면서 자기 집으로 가는 걸 보며 솔직히 뭔가 통쾌하긴 했어요. 우리 시누이 임신했을 때 진짜 말도 못했어요. 매일같이 자기 먹고 싶은 거 안 먹으면 삐지기 일쑤였고 당연히 그땐 임신했으니까 시누이 위주로 외식도 하고 그랬거든요. 그때마다 저에게 했던 말이 뭔지 아세요? 언니는 아직 임신을 안 해봐서 입덧이 얼마나 힘든지 모르겠다. 나는 진짜 너무 힘들어서 이 음식만 먹어야 돼요. 했거든요. 근데 막상 제가 입덧을 하니 왜 이렇게 유난이라고 자기 때를 생각 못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도 저는 그렇게 기다렸던 아기 천사가 찾아와서 얼마나 기쁜지 모르겠더라고요. 시누이가 그런 것도 싹 잊고 말이에요. 또 임신하니 시댁에서 하는 대우도 달라지고 시누이도 함부로 못하니 솔직히 너무 살 것만 같았습니다. 그 뒤로 행복은 지속되는가 했습니다. 기형아 검사에서 다시 한번 검사를 해보라는 소견이 나와서 대학병원에 가라고 하더라고요. 다운증후군이 혹시 의심되는데 아닐 수도 있으니 큰 병원에 가서 검사를 해보라니 정말 그때만 생각하면 아직도 아찔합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얼마나 울었던지 혹시 우리 아이가 그러면 어떡하지? 중간에 혹시라도 장애가 있다는 사실을 알면 유산을 할 수도 있다고 했지만 어떻게 지금까지 품어온 아이인데 그럴 수 있을까요? 검사를 하기 전까지 울고만 지냈던 것 같아요. 그런 저를 보고 시어머니가 제가 잘 먹는 요리를 만들어주신다고 집으로 우선 오라고 하시더라고요. 남편과 퇴근하고 시댁으로 건너갔습니다. 다들 걱정하지 말라고 하지만 제 귀에는 그게 잘 들어오지 않더라고요. 근데 시누이가 갑자기 저보고 언니 뭘 고민해요. 당연히 장애가 있으면 안 낳는 게 맞는 거예요. 우리 오빠 고생시킬 일 있어요? 라고 하는데 순간 저도 모르게 시누이 뺨을 때렸습니다. 정말 순간적으로 지금까지 쌓아온 감정들이 터져 시누이 뺨을 때리니 시누이가 놀란 눈으로 저를 쳐다보고 남편은 너는 내가 진짜 동생이란 게 언니 위로는 못해줄 망정 그딴 얘기나 하고 있냐? 네 자식이면 지우라는 말이 나올 거야? 맞을만 했어. 이번에 네가 도를 지나쳤어. 라고 하니 그때부터 시누이는 엄마 아빠 오빠랑 언니가 나를 저렇게 한다고 울고불고 쌩 난리를 쳤습니다. 시어머니 시아버지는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 발만 동동 구르고 있고 저는 그 자세로 시누이한테 한마디 했습니다.
아가씨, 지금까지 아가씨 동생 같고 어릴 때부터 봤기 때문에 많이 참았어요. 아가씨 독불장군인 거 모르고 결혼한 거 알고 어린 나이에 시집가서 아이 둘 낳으면서 그것도 많이 안쓰러워 잘 챙겨주려고 늘 노력했고 조카들도 정말 내 자식들처럼 너무 예뻐한 거 알 거예요. 내가 얼마나 임신하고 싶어 했는지 알면서 아이를 지우라는 말을 어떻게 그렇게 아무렇지 않게 해요? 그게 지금 나한테 할 소리예요? 라고 말하니 시누이는 아무 말도 못하고 그래도 왜 때리냐면서 자기가 만만하냐면서 또다시 울기 시작하더라고요. 내가 지금 더 말을 못해서 그렇지 아가씨 하는 행동 어디 가면 정말 따돌림 당해요. 나니까 그냥 가만히 있는 거지. 안 그래요? 지금 아가씨 하는 행동은 꼭 유치원 7살인 느낌이 들어요. 자기가 싫으면 화내고 자기 뜻대로 안 되면 버럭 화내고 난리치고 지금 조카들이랑 아가씨 행동이 뭐가 다른데요? 말해봐요. 왜 아가씨가 친구들이 없는 줄 알아요? 아가씨의 그런 행동들 때문에 다 떠나는 거예요. 솔직히 시누이 친구도 많이 없거든요. 자기 말로는 결혼식 때도 자기가 진짜 친한 친구들만 불렀다는데 제가 보기에는 진짜 친구가 없는 것 같아 보이더라고요. 저렇게 자기만 알고 오냐오냐 컸는데 누가 저런 사람과 친구하고 관계를 이어가겠어요? 더 이상 그 자리에 있지 못할 것 같아 시부모님께 죄송하다는 말씀드리고 그대로 집으로 왔습니다. 그 다음날 시어머니가 전화를 해오셨어요. 얘야, 미안하구나. 우리가 너무 오냐오냐 키워서 그런 거니 네가 이해 좀 해주렴. 어제 너희가 하고 나서 우리가 충분히 많이 뭐라고 했으니 자기도 아마 느낄 게 있을 거야. 라고요. 네, 어머님. 이라고 했는데도 시누이의 말들이 자꾸만 맴돌아서 어찌할 바를 모르겠더라고요. 그 뒤로 검사를 진행했고 결과가 나오는데 일주일 정도 시간이 걸린다고 해 회사에 미뤄왔던 휴가를 내고 집에서 쉬고 있었습니다. 갑자기 띵동 하는 소리가 들리더니 시누이가 찾아왔더라고요. 또 어떤 염장을 지르려고 하나 싶어가지고 문을 열어줬습니다. 그러더니 갑자기 저보고 대뜸 언니 그 유모차 있죠? 그것 좀 나 좀 빌려줘요. 잠깐 쓸게요. 라고 하는 거예요. 친구가 저희 임신했다는 이야기 듣고 애기용품 미리 사놔야 애기 건강하게 큰다면서 진짜 비싼 유모차 선물한 게 있거든요. 근데 그거를 저희 집에 왔다가 본 것 같아요. 대뜸 유모차를 빌려달라니 황당하잖아요. 아니 갑자기 유모차를 왜 빌려달라고 해요? 아가씨 유모차 있잖아요. 근데 언니 거 그거 비싼 거잖아요. 이번에 조리원 동기 모임 나가는데 나도 좀 좋은 거 하고 싶어서 그래요.
미안한데 안 될 것 같아요. 아직 아이 태어나지도 않았고 친구가 저 쓰라고 준 건데 빌려줬다는 거 알면 얼마나 서운하겠어요? 미안해요. 아, 정말 언니. 애기 아직 태어날지 안 태어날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무슨 유모차예요. 나라면 이런 유모차 말고 애기 건강이나 더 신경 쓰겠어요. 참. 그러니 애기가 기형아 검사를 못 통과하지. 라는 말에 들고 있던 물컵을 시누이에게 뿌렸습니다. 아, 뭐하는 짓이에요, 진짜. 저번부터 안 되겠네? 뭐하는 짓? 너 진짜 뚫린 입으로 함부로 하니? 너 더 당해볼래, 진짜? 하면서 시누이를 바닥에 내동댕이 쳤습니다. 그러고는 머리끄댕이를 잡고 다시 한번 말해보라면서 정말 이판사판 싸웠습니다. 임신 중이라 그러면 안 됐지만 정말 너무 화가 나서 어떻게 할지를 모르겠더라고요. 그렇게 시누이 머리를 한 움큼 뽑고 나서는 한마디 했어요. 너 두 번 다시 우리 집에 발 디딜 생각하지 마. 그리고 나한테 뭐 바라지 마. 오빠한테도. 울며불며 자기가 뭘 잘못했냐고 하길래 한 번 더 말해줬습니다. 너는 네가 잘못한 거 진짜 몰라? 너 그렇게 말하는 거 고쳐. 그러지 않으면 네 곁에 아무도 안 남을걸? 심지어 네 남편도 가족이니까 참는다 생각하지 마. 네 성격 진짜 받아주기 힘드니까. 그리고 쫓아냈습니다. 너무 화가 나고 눈물이 나서 주체를 할 수가 없었지만 남편이 오고 지금까지 있었던 일을 다 얘기하니 잘했다고 하면서 안아주더라고요. 그 시간이 흐르고 검사 결과가 나왔는데 다행히도 아이는 기형아 검사를 무사히 통과했습니다. 시댁이랑 친정에게도 알렸는데요. 그 뒤로 저는 시누이가 오는 날이면 시댁에 가지 않고 시누이 전화는 차단했습니다. 저번에 첫째 조카 생일이었는데도 제가 챙기질 않았거든요. 제가 매년마다 생일에 크리스마스에 무슨 날이 아닐 때도 지나가다가 장난감이나 옷 보며 그냥 선물하기도 하고 정말 애들이 너무 예쁘고 저도 잘 따라서 정말 많이 예뻐했거든요. 근데 생일인 거 알았는데 그냥 넘어갔습니다. 챙겨주고 싶은 마음이 없어서요. 그랬더니 지 오빠한테 자기의 생일인데 언니가 전화 한 통 없다고 하니 오빠가 야, 네 애 생일에 왜 언니가 전화를 해야 돼? 무슨 네가 왕이냐? 헛소리 할 거면 끊어. 나도 차단하기 전에. 라고 했더니 또 엄마 아빠한테 일렀더라고요. 어머님 아버님도 시누이 그런 행동에 너무 화가 나서 그런지 왜 굳이 챙겨야 하냐면서 그냥 너희 가족끼리 보내라고 했다고요. 그 뒤로도 시누이는 계속 제 뒷얘기를 하고 오빠한테도 전화로 새언니가 너무하다고 하는 것 같은데 남편이 그럴수록 차단한다고 전화하지 말라고 했다더라고요.
그 뒤로 저는 무사히 건강한 아이를 출산을 했고 병원에 다행히도 코로나라 면회가 금지돼서 시누이는 오지 못했습니다. 그렇게 육아를 본격적으로 시작했고 오히려 시누이가 저랑 연락을 안 하니 불편한 점이 한둘이 아니었는지 먼저 연락이 오더라고요. 일주일 내내 연락을 하는데 저는 받지 않았습니다. 그랬더니 시어머니가 전화를 해오셨네요. 시누이가 얘기를 하고 싶어 한다고 사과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한번 이야기해보면 어떻겠냐고 그러더라고요. 처음에는 내키지 않았지만 계속 피할 수는 없었기에 아기를 재워놓고 시누이의 전화를 받았습니다. 울며 자기가 잘못했다고 미안하다고 다시는 안 그러겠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제가 딱 말했습니다. 용서가 되지 않는다고요. 하니 자기가 어떻게 하면 되겠냐고 하길래 두 번 다시 말을 함부로 하지 말라고, 또 함부로 말을 한다면 그때는 정말 지금보다 더 심하게 대할 거라고 했죠. 알겠다고 하길래 그때부터 시누이가 조심하는 모습을 보이기 시작했네요. 다행히도요. 시누이한테 사실 더 참교육을 했어야 하는데 그때 많이 못한 게 아쉽기는 해도 이 정도면 충분히 알아들은 것 같아 이제는 조금은 편하게 대하려고 하는데요. 지금은 저만 보면 말을 전처럼 하지 않고 조심하는 게 보여 저도 편하게 대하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잘 안 되네요. 사실 저는 용서하고 싶지 않지만 제가 남편이랑 사는 한은 시누이를 안 보고 살 수 없으니 그냥 저냥 지내려고 하네요. 저희 시누이 얘기 어떠셨나요? 여러분들도 그런 시누이가 있겠죠? 저는 정말 묵은 체증이 내려가는 것 같았습니다. 이제 우리 아이 육아하는 데만 전념하려 합니다. 여러분들의 시댁 이야기는 어떤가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